안녕하세요, 곽동입니다. 제가 멕시코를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멕시코시티의 아름다운 곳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내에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소깔로 광장입니다. 소깔로 광장은 멕시코에서 가장 중요하고 상징적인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소깔로 광장은 그 옛날 아즈텍 제국의 수도인 테노치트틀란의 중심부였습니다. 테노치트틀란은 십사 세기에 건설되었고 천오백이십일 년 스페인 정복자 에르난도 코르테스에 의해서 정복되었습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은 아즈텍 제국의 주요 건물들을 파괴하고 그 위에 자신들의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현재 소깔로 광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소깔로 광장은 멕시코의 문화와 역사의 중심이 되며 많은 국제적인 행사와 축제가 여기에서 열립니다. 곧 다가올 독립기념일인 구월 십육일에는 대통령이 광장에 나와 El Grito를 외칩니다. El Grito는 천팔백십 년 구월 십육일 스페인과 독립전쟁을 시작한 날을 기념하는 행사로 대통령은 광장에 모인 수만 명의 사람들 앞에서 Viva México! Viva la Independencia와 같은 구호를 외칩니다.
¡Viva México! ¡Viva la independencia!
그러면은 군중은 Viva! 하고 응답합니다.
¡Viva México! ¡Viva México!
이 외침은 국가적 독립감과 자부심을 상징하며 멕시코 역사의 중요성을 기억하고 경축하는 순간이 됩니다. 멕시코를 방문하는 관광객이라면 제일 먼저 들러야 할 곳 중에 한 곳입니다. 광장의 북쪽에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성당 중 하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에 건축되기 시작하여 십팔 세기에 완성되었습니다. 이 성당은 스페인 식민지 건축 양식의 영향을 받았으며 바로크 양식과 르네상스 양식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그림과 조각 등 다양하고 화려한 예술작품이 성당 내부와 외부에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국립궁전이 있습니다. 현재 멕시코의 대통령 궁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정부의 중요한 행사와 행정 업무가 모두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궁전 안에는 멕시코의 역사와 문화를 나타내는 다양한 예술작품과 장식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디에고 리베라의 벽화는 매우 유명합니다.
소깔로 광장 중앙에는 정말 큰 멕시코 국기가 있는데요. 이 거대한 국기는 이 나라의 수도 중심에서 국민들의 자부심을 높이고 역사와 문화를 기억하게 하기 위한 중요한 상징물입니다. 또한 멕시코의 독립과 자주성을 상징하며 광장을 방문하는 국민 및 외국 관광객들에게 멕시코의 국가적 자부심과 위상을 상기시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군인들이 국기를 게양하고 내리는 의식이 진행됩니다. 국기는 세로로 녹색, 흰색, 빨간색으로 나눠져 있고 중앙에는 멕시코의 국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녹색은 독립을 의미하고 흰색은 카톨릭의 순교를 상징합니다. 빨간색은 스페인의 지배와 멕시코인들의 피를 상징합니다. 중앙에는 뱀을 물고 있는 독수리가 있는데요. 이는 아즈텍의 전설에 보면 독수리가 뱀을 잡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 곳이 바로 그들의 새로운 도시 테노치트틀란의 설립 장소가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고층 빌딩은 라티노 아메리카나 타워로서 멕시코시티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빌딩은 천구백오십육 년에 준공되었고 준공될 당시 멕시코시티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었습니다. 이 빌딩은 내진 설계로 유명한데요. 준공된 지 일 년 후인 천구백오십칠 년에 발생한 칠 점 구의 강진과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생한 팔 점 영의 강진에도 불구하고 빌딩은 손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꼭대기에는 전망대가 있어서 멕시코시티의 파노라마 전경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템플로 마이오르, 템플로 마이오르는 소깔로 광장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템플로 마요르입니다. 대사원 또는 큰 신전이라는 뜻으로 멕시코시티 중심에 있는 아주 중요한 고고학적 유적지입니다. 아즈텍의 주요 신전이 있던 장소로 현재는 유적으로만 남아있습니다. 전쟁의 신과 농업의 신을 위해 지어졌고 제사, 의식 등 다양한 종교적 활동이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오랫동안 잊혀졌다가 이십 세기 후반에 발굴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래에는 박물관이 있고 박물관에는 여기서 발굴된 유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아름다운 건축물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팔라시오 데 벨라스 아르테스로 우리말로는 예술의 전당입니다. 멕시코 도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삼십사 년에 완공되었습니다.
화려한 모습의 외관은 멕시코시티의 도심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건물 자체가 아름다운 예술작품입니다. 백색 대리석으로 된 건물 외부는 햇빛 아래서 빛나며 주변을 밝힙니다. 도미 상부에는 멕시코의 국장인 독수리와 뱀의 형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는 아즈텍 전설에서 독수리가 뱀을 물고 선인장 위에 선다는 예언에 따라 테노치티틀란 도시를 세운 이야기를 상징합니다. 내부는 공연장, 박물관, 예술 갤러리로 사용됩니다. 건물 안에는 멕시코의 대표적인 화가들이 그린 유명한 벽화들이 있습니다. 특히 디에고 리베라가 그린 우주를 통제하는 인간은 예술의 전당에서 가장 큰 보물 같은 벽화입니다. 그의 부인이기도 한 멕시코의 대표적인 화가 프리다 칼로의 일생을 그린 영화 프리다에서도 나오는데요. 뉴욕 맨하탄에 있는 유명한 락펠러 빌딩 로비에 그렸던 것을 자신이 여기에 다시 복제해 그려놓은 작품입니다. 리베라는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멕시코 화가로 사회주의적 메시지와 아즈텍 문화에 대한 깊은 자부심을 그의 작품에 반영했습니다. 그의 벽화는 라틴 아메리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 디에고 리베라는 락펠러 센터 빌딩의 로비에 큰 벽화를 그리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락펠러 가족은 뉴욕의 랜드마크 건물에 예술작품을 추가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리베라와 계약을 하고 그것을 그리게 했습니다. 리베라는 갈림길에 선 인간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시작했고 벽화에 많은 사회적 요소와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특히 그림의 중앙에는 레닌의 모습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 부분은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락펠러 가족은 레닌의 모습을 포함한 사회주의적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했고 리베라에게 그 부분을 제거하거나 수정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리베라는 그 요구를 거부했고 결과적으로 락펠러 가족은 그 벽화를 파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멕시코로 돌아온 리베라는 우주를 통제하는 인간이라는 제목으로 멕시코에서 다시 그렸습니다. 그 작품이 바로 여기 벨라스 아르테스 궁전에서 볼 수 있습니다. 멕시코시티를 오시는 분이시라면 안에 들어가서 작품을 꼭 감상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가 뭔지 아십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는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런 공원에, 이런 공원에 와서 벤치에 앉아갖고 어, 지나가는 사람들 쳐다보고 옆에 사람과 이야기하고 그런 걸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기에 가장 좋은 공원이 바로 멕시코시티 최중심에 있는 이 알라메다 중앙공원입니다. 이 알라메다 공원은 여기 시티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멕시코 전역에서 관광 온 현지 멕시코인들 그리고 외국에서 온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벤치에 앉아서 옆에 앉은 사람과 얘기를 나눈다면 여러 곳에서 온 사람들과 다양한 얘기거리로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공원은 스페인 식민지 시대 동안 유럽의 도시 공원 문화를 반영하여 설립되었습니다. 공원에는 여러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많은 분수가 있고 멋있는 조각상들 그리고 많은 벤치가 있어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공원 안에는 군데군데 넓은 장마당 같은 곳이 많이 있어서 사람들이 여기저기 취미활동을 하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주 책을 파는 벼룩시장도 열리고 살사나 바차타 같은 춤도 추고 군중들을 위해 퍼포먼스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원을 찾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환하고 행복한 미소를 짓고 걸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원을 좋아합니다.
Y le sale un pelo aquí. ¿Quién sabe qué hizo el señor con la boca? ¿Sí le entendiste? Mira el chavo, ay, yo lo voy a hacer igual.
네? <laughs> 불려나왔어요.
Sonríe, mami, sonríe, que vamos para Corea.
여기 불려나왔고 지금. 멕시코시티의 가장 주요한 대로 위에 제 뒤로 기념비가 우뚝 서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천구백십 년 스페인으로부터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기념비의 꼭대기에는 멕시코 독립을 상징하는 금색이 칠해진 천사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기념비의 높이는 총 사십오 미터이고 그 중에 천사상만도 칠 미터에 달합니다. 기념비 내부에는 나선형 계단이 있어서 꼭대기 전망대까지 걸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밑부분에는 주요 독립운동가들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멕시코시티에서 가장 유명하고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많은 관광객과 현지인들이 찾아옵니다. 멕시코시티 중심부에 위치한 이 기념비는 멕시코 혁명을 기념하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멕시코 혁명은 천구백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까지 이어진 사회적 정치적 혁명으로 멕시코 지배계층에 대한 불만과 불평등, 땅의 소유권 문제 등 여러 사회적 문제들이 혁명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혁명은 멕시코 현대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여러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원래 이 기념비는 국회의사당 궁전으로 지으려고 했는데 중간에 혁명이 일어나서 공사가 멈췄고 건설 방향이 바뀌어 천구백삼십팔 년 혁명 기념비로 완성되었습니다. 기념비는 아치 구조물로 강철과 콘크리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개선문으로 높이는 육십칠 미터입니다. 참고로 평양 개선문은 육십 미터이고 파리 개선문은 오십 미터입니다. 기념비 꼭대기 네 모퉁이에는 대형 조각상이 있습니다. 조각상은 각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개혁평등 법 정의로 혁명의 가치를 상징합니다. 일반적이지 않게 기념비 꼭대기에는 주요 혁명가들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에는 혁명박물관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멕시코시티 전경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멕시코 혁명, 아, 아우 시끄러워서 저기 너무 시끄러워요. 아우 시끄러워갖고 아주 정신이 없어. 를 가져왔습니다. 아우 시끄러워 미치겠다. 아, 아우, 시끄러워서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미치겠다. 음악, 소, 음악 소리가 너무 커갖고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아, 저녁에 공연 준비를 해서 언제, 언제 연습이 끝날지도 모르고 책이나 구경하러 갑시다. 제가 머물고 있는 에어비앤비에서 여기 차풀테펙 공원이 좀 가까워갖고 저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근데 자전거 없이 전철로 오게 되면 여기 바로 전철 입구가 있습니다. 일 번 라인 차풀테펙 여기로 나오면은 바로 이제 공원으로 연결되는 입구가 있어요. 어제 오늘 아주 즐겁습니다. <laughs> 이제 갈 때 하루 남았어요. 하루. 내일만 지나면은 저 한국 돌아갑니다. 예, 하루 남아갖고, 음, 어제도 너무 즐겁게 보냈고 오늘도 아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는 진짜 저 완전 연, 연예인 됐었어요. 그냥 뭐, 아우, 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짧게 해서. 아, 너무 즐거웠고 오늘도 사람들 이렇게 많이 있는 거, 어, 사람들 군중 속에 이렇게 있으니까 뭐 저는 뭐 지금 뭐 친구 하나 없지만 저 혼자 이렇게 걸어가고 있지만 그냥 다른 사람들 얼굴 보고 그냥 환한 미소들, 이런 가족들하고 같이 있는 이런 오붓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에 자주, 어, 있으니까 괜히 그냥 괜히 덩달아 기분이 좋아요. 예. 모르겠어요. 뭐 한국 갈 날도 이-, 다가오고 그래서 좋은 건지, 아, 여러 가지 기분이 좋습니다. 음.
저기, 네, 보세요. 네. 이거는 소년 영웅 기념비로 천팔백사십칠 년 미국과 멕시코 전쟁 중에 차풀텍 전투에서 목숨을 잃은 여섯 명의 소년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저기 차풀테펙 성입니다. 사람들이 멕시코시티를, 멕시코시티 전경을 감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위에 발코니에서. 음. 저도 곧 저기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같이 올라가 보시죠. 약간 이렇게 언덕이 져 있어요. 음, 차풀테펙 성이 이렇게 언덕, 언덕 위에 있기 때문에 차풀테펙이란 말이 메뚜기 언덕이라서, 예, 이렇게 약간 경사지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예. 그래서 이 경사가 져갖고 위로 올라가면 멕시코시티를 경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음. 아, 사람들, 사람들 엄청 많죠? 음. 예. 그냥 진짜 <laughs> 멕시코 전역에서 아주 다 온 것 같아요. 그냥 몰려 들어왔어요. 이 구월 달이 최고의 피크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제가 뭐 일 년을 있었던, 일 년 꽉 차게 멕시코시티에 사는 건 아니었지만, 아, 보니까 구월 달, 멕시코 독립기념일이 있는 이 구월 달에, 구월 달이 최고의 피크 관광 시즌인 것 같아요. 멕시코시티는. 그래서 멕시코 전역에서 올라온 멕시코인 현지인들, 그리고 중남미에서, 중남미에서도 많이 왔더라고요. 제가 공원에서 이렇게 만나고 얘기한 사람들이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니카라과 뭐 다 많은 사람들, 음, 콜롬비아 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 어, 페루, 어제는 또 페루에서 온 아주 intelligent한 사람을 만났어요. 음, 여기 우남대학교에서 master degree를 또 공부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ministry 뭐 정부 관계된 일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멕시코 아니 페루 오면은 저한테 무슨 이렇게 서류를 작성해 갖고 이거 쉽게 오래 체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뭐 만들어 준다고 하는데 <laughs> 그래서 그 연락처도 받아놨고, 예. 아무튼 멕시코 전역 아니 중남미 멕-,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아, 지금 아주 그냥 기분이 <laughs> 아주 들떠입니다. 그래서 멕시코를 관광 오기에 딱 좋은 계절이, 어, 가을, 그 중에서도 구월 달인 것 같아요. 음, 구월 십육일을, 구월 십육일을 전후해서, 구월 십육일 전후로 해서 오면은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볼 것도 많고 행사도 많고, 제가 에어비앤비 십 층에서 자고 있는데 전망이 좋아요.
멕시코 시내 이게 빌딩들, 고층 빌딩들 이렇게 딱 보면 밤에 되면은 화려하게 조명이 착착착착 들어오고, 그래서 그런 게 이 구월 달에 막 조명이 이 구, 멕시코 독립기념일에 맞춰갖고 막 거기에 관련된 조명을 막 이렇게 막 바꿔가면서 하더라고요. <laughs> 저 멕시코 사람들 진짜 카메라 좋아해. <laughs> 예? 예. 제가 한 번도, 한 번도 내 카메라에 이거 저 뭐야 인사 안 한 사람을 못 봤어요. 어, 제가 들 때마다 킬 때마다 그냥 다들 와서 인사하고, 어, 그런 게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여기가 메인 입구 샹들리에 초대 황제 막시밀리안이 여기 살았던 집이에요. 음, 대통령궁으로도 쓰였었고 지금은 국립박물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와, mural 좀 보세요. 와, 무슨 슈퍼맨 같아. 여러분, 멕시코하고 미국 간의 전쟁을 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멕시코하고 미국 간의 전쟁에서 멕시코가 져갖고 현재 캘리포니아 그 서남부 광활한 땅을 다 그때 미국한테 할양하게 됐죠. 예. 예. <laughs> 오케이. Alright. Gracias. No. Okay, gracias. 음, 와. 진짜 castle 성 같죠? 예. 아. 옛날 스페인, 이탈리, 독일 그 많은 성에 갔을 때 본 느낌이 지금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엄청 크네 그냥. 와, 이거 누가 누가 깼던 거야? 자, 응? 손가락 굵기 좀 봐. 엄청 굵어. 음. 이건 뭐 비녀네? 어? 어, 황금 비녀야. 이거 브로치야, 반지야, 반지야, 반지. 무슨 가슴에 차는 브로치 같아, 크기가. <laughs> 와, 완전 숲이에요. 센트럴 파크보다 두 배가 크니까 한국의 서울숲의 십오 배. 예. 그 이 뒷부분 뒤로 해서 엄청나게 큰 부지를 갖고 있어요, 이 공원이. 음. 너무 부러워요. 이런 시내 중심에 이렇게 큰 아주 거대한 공원이 있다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 음. 이게 멕시코시티의 허파 같은 그런 역할을 해요. 이 공원의 이 나무들, 숲, 여기서 나오는 맑은 공기, 산소, 아, 정말 부러워요. 그래서 멕시코시티 공기가 아주 맑고 상쾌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와, 드디어, finally. 와, look at this. 와, 이거를 말했던 거죠. 이게, 이게 하이라이트 같아요. 이 성에서. 음. 와, 이 전경 좀 보세요. 와, 환상적이에요. 환상적. 와, 이 환상적인, 와, 이, 여기가 제일 먼저 와야 될 곳이네요. 어, 멕시코시티 관광에서 제일 먼저 와야 될 곳. 와, 음, 와, <laughs> 입이 안 다물어지네. 천사의 상 독립기념비가 저 앞에 있습니다. 와, 이게 혁명의 길이에요. 어, 차풀테펙 공원에서부터 저기 소깔로 광장에 있는 역사지구까지 쭉 이어지는 멕시코시티의 메인 도로입니다. 끝내주죠? 여러분, 멕시코시티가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인지 모르셨죠? 제가 지금 처음으로 알려드리는 거죠. <laughs> 와, 이 차풀테펙 성에서 바라본 멕시코시티 전경 한 폭의 그림입니다. 어떻게 더 이상 묘사할 수가 없어요. 너무 멋있는 한 폭의 그림. 음. 여러분 꼭 멕시코시티에 오셔갖고 여기 제일 먼저 들리세요. 여기 제일 먼저 오시면은 멕시코시티를 사랑하시게 될 거예요. 도저히 발길이 안 떨어져 갖고 <laughs> 갈 수가 없어요. 이 아름다운 걸 놔두고 어, 발이 안 떨어집니다. 발이 안 떨어져요. 음.
여기 지나가면 또 어떤 멋있는 게 나올까? 와, 그냥 계속 계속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laughs> 너무 멋있는 것들이 <laughs> 계속 나와요. 이 차풀테펙 성에. 어? 와, 그 막시밀리안은 얼마나 좋았을까. 매일같이 이런 성을 자기 집으로 삼고 살았으니. 응? 여기서 부인과 두, 둘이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야. 어? 이 큰 성에서. 자, 여기 또 다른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음, 올라가 보실까요? 음. 삼백육십 도 전경이 그냥 발코니마다 짝짝 보이, 보입니다. 그냥. 여기가 차풀테펙 성에서 가장 높은 곳인 것 같아요. 여 위에가. 음. 네. 드디어 보이고 있습니다. 스테인드 글래스. 可爱。
谢谢。
<laughs>
哦，他也会中文，是中国人呀。
不是，我是韩国人。
啊，
<laughs>
谢谢。哎，¿cómo se dice gracias en coreano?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마도 제가 본 스테인드 글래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래스 같아요. 제가 수많은 유럽에 있는 성들 다 가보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옛날 그 기억들이 다 잊혀져 갖고 모르겠지만 <laughs> 이 스테인리스 글래스, 글래스가 가장 아름다운, 아름답게 남습니다. 지금 스테인드 글래스. 음?
Japanese.
음, Korean, corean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Every, everybody, everybody say hello. 보셨죠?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제가 카메라만 틀면 이렇게 인사를 한다니까요. 여러분 배우세요.
이제 거진 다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차풀테펙 성 어떠세요? 제가 제 영상 보시고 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생기시죠? 예, 꼭 한번 들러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알고 있던 멕시코의, 멕시코의 인상을 제가 깨부신 것 같아요. 분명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그러니까요. 다시 와서 여기, 여기서 살아야죠. 멕시코시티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박물관을 보유한 도시입니다. 저는 오늘 그 중에 한 곳을 찾아 나왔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미끈하게 빠진 건물은 소마야 박물관입니다. 저 아름다운 박물관은